2025년 을사년 띠별 운세입니다. 이번에 원숭이띠 말씀드릴게요. 갑진년 한 해가 그리고 그 전 해가 무지 많이도 힘들었다. 근데 올해는 원숭이는 좋은 운으로 갑니다. 기회도 많이 오고 내가 여태껏 갈고 닦은 거를 펼칠 기회도 많아지고 그리고 영업이나 사업적으로도 무지 운이 좋은 형국으로 가고 있는 형국인데 단 하나 내가 욕심을 부리다 삐끗할 수가 있다. 그래서 요때 조심해야 된다. 원숭이들이 온순한 편이에요. 되게. 온순하다가 내가 뭐가 수가 틀리면 그때 이제 내 거를 잃어버리는 형국이 올 때가 있거든. 그때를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올해는 새로운 일자리부터 여러 기회가 펼쳐지거든요. 그리고 재주가 워낙 많아. 손끝에 재주도 많고 욕심도 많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안정적인 걸로 들어가고 있거든요. 요 기회를 잘 잡으셔서 내가 신중하게 더 펼쳐간다면 아무래도 더 많은 기회가 펼쳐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말도 있어요. 원숭이띠는 재주를 부리고 살지만 정을 달고 살아야 된다. 그러면 분명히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려고 할 것이고 본인 스스로도 정이 많은 사람이다. 그래서 그거를 많이 펼치고 살면 사람은 언제나 돈을 버는 건 사람이 돈을 벌거든요. 그 사람들이 귀한 인연 여들어서 끌어들여서 연줄이 돼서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그 바탕 위에서 이제 멍석이 깔렸어, 원숭이띠들. 그러니까 그 멍석 위에서 잘 놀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. 화이팅! <laughs>